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옆돌리기를 이야기할 건데, 우리가 당구를 치면서 옆돌리기를 몇 번이나 쳐봤을까요? 똑같은 테이블에서 똑같은 공을 가지고 똑같은 내 개인 큐로 옆돌리기를 몇 번이나 쳐봤을까요? 저는 뭐 1000번, 10,000번 모르겠습니다. 10만 번은 모르겠어요. 10,000번은 좋게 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돌리기에 관련된 시스템이 또 여러 개가 있죠. 뭐 로드리게스 시스템도 있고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응용할 수도 있고 옆돌리기 볼 시스템도 있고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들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옆돌리기를 실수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스템은 알려주지 않는, 하지만 고점자분들, 고수분들은 전부 다 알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옆돌리기 득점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많은 선수분들 그리고 고점자분들에게 의견을 여쭙고 그 의견을 통합해서 영상으로 만든 거니까 오늘 영상이 물론 시스템에서 얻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시타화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옆돌리기인데, 이 옆돌리기에 대한 제 채널뿐만 아니라 많은 당구 유튜브 채널에서 그리고 책에서 정말 많은 시스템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스템하고 좀 벗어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배치를 하나 놔둘 건데 옆돌리기 배치가 아닙니다. 옆돌리기가 아닌 배치를 두고서 당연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공감이 되는지 판단해 보시고 옆돌리기에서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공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과 같은 배치를 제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황호시로, bounding이라고 많이 표현하죠. bounding으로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일적구와 수구의 거리가 먼 경우에는 뭐 특별한 샷 스피드나 파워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두툼한 두께로 10시 방향 3팁 회전을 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툭 쳐볼게요. 자, 이렇게 쳤더니 간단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제가 막 엄청 막 예술구 치듯이 세게 치지 않았죠. 똑같은 배치를 다시 놔두고 이번에는 거리를 좀 가깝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아까 전이랑 똑같은 파워로 똑같은 두께 당점으로 치게 된다면 배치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 그런지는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거리가 멀수록 내 공이 당쿠션을 향해서 가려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세게 치지 않아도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었고요. 반대로 이렇게 가까워졌을 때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당쿠션을 향해서 수구가 밀려나가는 힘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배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가려는 힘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힘, 그리고 빠른 스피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럼 이 배치를 먼 곳에서 치는 것처럼 편안하게 해결을 하려면 밀리는 힘을 의도적으로 만들기가 힘드니까 오히려 각도를 형성해서, 밀리는 힘을 이용하기보다는 각도를 형성해서 오히려 당점을 내리고 회전을 많이 주면 툭 쳐서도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옆돌리기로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옆돌리기 배치를 놔둘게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보여드린 배치에서 힌트를 얻으셨길 바랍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옆돌리기 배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옆돌리기 배치를 해결하려고 할 때 뭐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이용할 수도 있고 볼 시스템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1적구의 위치와 2적구의 위치, 그리고 수구의 기울기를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수구가 여기 있을 때랑 수구가 여기 있을 때랑 똑같은 두께 당점을 제시하겠죠. 뭐가? 시스템이 똑같은 두께와 똑같은 당점을 제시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지금 이 배치와 1적구, 2적구 위치 똑같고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이 배치는 다른 방법으로 쳐야 한다는 겁니다. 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구사하기 쉬운 방법이 다릅니다. 자, 거리가 멀 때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거리가 멀 때는 수구가 1적구를 치고 나서 장쿠션 쪽으로 가려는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공이 맞고 분리가 되더라도 이렇게 꿀렁하게 돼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거리가 멀 때는 그 꿀렁임을 당점을 낮추고 회전을 줄이고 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면 이 배치를 해결하기가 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배치는 내 공이 이렇게 꿀렁일 것을 예상하고 만약에 절반 두께를 노린다고 했을 때 그럴 때 10시 방향 3팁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꿀렁이는 걸 느끼면서 이렇게 배치를 해결하는 게 더 편안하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자, 이렇게 기울기가 같지만 거리가 가까운 배치를 만난다면 지금 이 공은 아까처럼 꿀렁임을 만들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렇겠죠? 아까보다 더 강한 힘, 더 빠른 스피드가 있어야 그 꿀렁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이 공을 꿀렁이게 해서 해결을 하려고 한다면 더 높은 당점을 줄 것 같고요. 더 두꺼운 두께를 이렇게 밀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치는 게 굉장히 어렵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배치를 만났다면 꿀렁임을 만들어서 칠 것이 아니라 그냥 결대로 각대로 한 4분의 1 두께 중단 2팁 정도 주고서 내 공이 휘지 않게끔 이렇게 배치를 해결하는 게 훨씬 더 쉽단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아까 전 bounding 배치를 생각하시면서 이야기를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자, 반대로 이야기하면 거리가 먼데 내 공을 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당점을 내리고 회전을 줄여서 이렇게 멍청하게 옆돌리기를 구사하는 게 훨씬 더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멀 때는 꿀렁일 것을 예상하고서 그것에 맞는 당점. 자, 이렇게 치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 거리가 어중간하다면 제가 지금 두 가지 방법을 다 보여드린 것처럼 내가 선호하는, 내가 자신 있는 방법으로 구사를 할 수 있겠죠. 내가 꿀렁이면서 치는 게 자신 있으면 꿀렁이면서 이렇게 구사를 할 수도 있고요. 내가 결대로 각대로가 자신 있으면 이렇게 구사하면 되겠죠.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렇게 거리가 먼데 내가 결대로 각대로 치는 것을 좋아하고 자신이 있다고 해서 이 공을 결대로 각대로 치려고 노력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 공이 이렇게 가까운데 내가 결대로 각대로 치는 것보다 꿀렁이게 치는 걸 좋아해서 꿀렁이게 치려고 노력하면 그만큼 확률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다른 예를 들어보면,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내가 뒤돌리기가 자신 있으면 뒤돌리기를 칠 것이고, 내가 앞돌리기가 자신 있으면 앞돌리기를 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배치를 만났어요.
이런 배치를 만났는데 내가 앞돌리기가 자신 있다고 해서 앞돌리기 초이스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 대부분 뒤돌리기를 치실 겁니다. 이 정도로 확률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래서 비슷한 배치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비슷한 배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상태 1적구에 맞고 나서 내 공이 장쿠션 쪽으로 가려는 힘이 클 겁니다. 왜? 거리가 머니까. 공 맞고 나서 살짝 꿀렁임이 보일 거예요. 그거를 인정하고 넘어가자고요. 이 움직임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내 공이 꿀렁일 것이기 때문에 회전도 많이 주고, 꿀렁일수록 내 공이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회전도 많이 주고 타격도 좀 세게 해줘서 분리가 크게 일어난 다음에 꿀렁일 수 있게끔 해서 요렇게 쳐주는 게 편안하게 치는 방법이겠죠. 그리고 자, 비슷한 배치를 놔두고 수구의 거리가 가까워졌어요. 그러면 수구의 거리가 가까워졌다는 거는 이 꿀렁이는 힘이, 수구가 장쿠션 쪽으로 밀리려는 힘이 적어졌다는 거죠. 적어졌으니까 그만큼 밀리는 힘을 제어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치는 당점을 내리고 살짝 공을 끌어줌으로써 이렇게 치는 게 더 배치를 해결하기 쉬울 거고요. 배치를 해결하기 쉽다는 것은 그만큼 득점 확률이 올라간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첫 번째 배치로 돌아가서 1적구와 2적구의 위치가 같고 수구의 기울기가 같더라도 수구의 위치가 1적구와 가깝냐 뭐냐에 따라서 우리가 치는 방법을 달리 해야 됩니다. 이 밀리는 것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것에 맞는 당점을 찾을지, 확률 굉장히 높죠. 툭툭 치고 있는데 들어가죠. 아니면 기울기가 같더라도 꿀렁임을 없애고 내가 결대로 각대로 컨트롤을 해서 이렇게 득점을 할지는 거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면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진짜 야매당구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vstos.